내 느낌상은 그래. 아, 요번에 깰게요. 요번에 깰게요. 이번에 내가 못 깨면은 제가 번호번호입니다. 번호번호. 큰일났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laughs> 이게 아닌데? 내 계획은 이게 아닌데? 아니야, 무조건 깬다. 내다가 머리통. 오케이. 포기해주고 덤벼라. 여기. 오, 좋아. 방금 데미지 좋았어. 이거는 피하고. 자, 8패턴 나오겠죠, 이제? 자, 머리 벗겨지고. 자, 머리 달려가면서 왼팔, 왼팔 깔아 뭉기는 거 조심. 대기, 대기, 대기. 피하면서 팔. 그렇지, 머리통. 이거 어떻게 피하는 거지? 좋아, 다음. 머리 미사일.
좋아, 머리 거의 다 뽀갰고, 그 다음 팔. 자, 머리 뽀개고, 이제 팔만 뽀개면 돼요, 팔만. 간단하네, 뭐. 일단 이거 피하고. 졸라 많이 쏘네. 설마 팔 하나에 당하는 건 아니겠지? 얘 왜, 머리 어디 갔다, 머리, 아, 저거 머리 뽀개도 쓰는구나. 일로와. 그렇죠. 미스릴 원석. 됐다. 요거 잡았고. 여기서 이제 기계 뽀개면은 또 시간 늘어나겠죠. 슥슥슥. 원자력 발전기를 뽀겠다. 이게 네 번째 기계 그거였나? 세 번째 기계였나? 네 번째죠. 신바인이 세 번째고 이게 네 번째 기계에 다 뽀갠 걸 거야 아마. 그 다음에 지킬레 집에 한번 가볼까? 아, 여기 왜 왔어? 보로보로 안전하다니, 하다니. 밤이네. 밤이면은, 근데 내가 지금 곡괭이를 다 얻고 있는 건가? 곡괭이를 7개 모아야지 진엔딩을 볼 수 있다고 했는데 내가 지금 곡괭이를 다 모았는지 모르겠다. 지금 3개인가 2개 얻었을걸, 2개? 아마 2개 얻은 걸로 알고 있는데. 지킬이 있나? 없네. 부모리스 캐슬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다. 뭐 이건 아까부터 알고 있었고. 그러니까 곡괭이 위치도 좀 보고 외워야 될 것 같, 뭔가 모아야 될 것 같긴 하거든? 어디 보자. 부모리스 캐슬 잠금 해제. 아, 이거 들어갈 수 있구만. 좋아. 어디 하찮은 것들이 들어와. 여기 일루미네이터 필요했었나, 여기가? 일단 이런 거 맞으면은 거의 아웃이겠죠, 아웃.
저 로보트부터. 와. 야, 좀 넘어가자. 너무. 아, 좀 넘어가자, 얘들아. 얘들아. 아우, 진짜 탱. 라인하르트가 또. 여기 낙사 조심해야 돼, 낙사. 낙사 당하면은. 아니야, 죽지 않는다. 긴장해, 긴장해. 안 죽어. 오케이. 이 게임 되게 잘 만들었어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길. 뭐 무료 게임이니까 뭐 구매하실 필요도 없고. 자, 버리고. 뭐야, 이것들은! 뮤턴트, 뮤턴트. 오, 고기. 오, 뒷다리 고기! 게이득? 게이득, 게이득. 이 불은 맞으면은 요단강 가겠죠? 불봐, 불봐, 불봐. 불봐, 불봐. 아, 맞고 가야 되나, 이거? 와, 피봐, 피봐. 잠시만. 피봐, 피봐. 야, 한 대 맞으면 갈 거 같은데? 하, 진짜, 야. 아, 아까 그 탱커가 다 망쳤어, 탱커가. 아, 나 아까 그 탱커 자식. 아. 탱부터 잡아, 탱부터. 라인부터 따, 라인부터. 건방진 라인하르트. 좋아. 잡아주고. 좋아, 섹터 1. 들어와라.
좋아, 좋아. 총잡이. 건방진 것. 섹터2. 근데 이게 뭐 오버워치보다 늦게 나왔겠지, 이 게임이? 나온 지 좀 됐죠, 이거? 설마 진짜 라인하르트 방패한테 밀리면은 이거 거의. 좋아, 잡아주고. 요번에 무난하네요. 그 불에서만 좀. 근데 저 불이 어쩔 수 없이 맞고 가야 되는 구간이 있어. 여기, 여기. 여기 무조건 맞아야 돼. 반피, 반피. 우와! 됐어, 됐어. 안돼, 안돼, 들어가. 제발! 날 건들지 마! 제발, 제발, 제발. 그렇지, 아유. 또 있나, 또 있나? 됐다. 왔다, 왔다. 여기죠, 여기? 박사. 아, 여기 아니었나? 아, 여기, 여기 맞아. 이거였어. 그래, 이거였어. 지킬 똥마려. 얘가 이제 그 병 있죠, 병. 과민성 대장증후군. 생물학 박사 지킬. <laughs> 레이즈를 갖다 버렸군. 괜찮아요, 뭐. 뒤졌다, 넌. 지킬 앤 하이드 그거 맞을 거야, 아마. 저 마리오 버섯 먹는 소리인데. 묠니르의 데미지.
뭐야? 야, 마지막에 뭐야? 뭐 맞은 거야? 한 번에 150 달았어, 달리기. 와, 말도 안 돼, 저게? 어깨빵. <laughs> 아, 나 진짜 어이없네. 다 잡은 걸 돌진 맞았네. 야, 저거 되게 세다. 뭐지? 나 얘 1회차 때 엄청 쉽게 잡았었는데. 안느님 어서오세요. 아, 그냥 뭐 피하지 않고 그냥 맞다이로 쳐도 이길 것 같아서 안 피하는 거거든? 근데 안 피해야 되나? 이런 미친 근육돼지 자식이. 아, 이거 봐봐. 야, 이거 진짜 어이없지 않냐? 내 피. 와, 이거 피하겠다 그러면 이거 안 되겠네. 아니, 뭔 그냥 이어 하면 죽어. 내가 그때 베이모스를 껴가지고 안 죽었었나? 피하겠다, 피하겠다. 피하겠어. 야, 일부러 맞은 거라니까. 그냥 뭐 안 피하고 잡으려고. 근데 안 되겠네요. 피하면은 뭐 단순하지. 와, 야, 이거였네. 한 대 스쳤는데 반 달았어. 야, 이러니까 죽었지. 야, 왜 죽나 했다. 돼지 자식이. 점점. 스킬 근처에서 카드키를 주었다. 이거죠? 여기. 카드키. 아침이라 잘 보이지 않지만 이건 무언가의 위치를 표시하고 있다. 에비리스 빌리지. 이게 이제 마지막 마을이죠? 이거 하고. 퀵실버? 좀 도와줘. 자, 일단 이렇게 뭐 깨봤습니다. 에비리스 빌리지. 내일 다시 와달라고. 응?
왜, 곡괭이 있었어? 아, 그래? 다시 가면 되지 뭐. 아, 곡괭이 있었어? <laughs> 그래? 아니야, 가면 돼, 가면 돼. 나 곡괭이 생각도 못했지. 이게 세 번째 곡괭이구만. 이럴 수가. 아, 나 그냥 1회차 때 본 거니까 빨리 넘겨야겠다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못 넘어가네, 여긴. 잡아야 되네, 이거. 아, 극혐. 야, 곡괭이를 생각 못했네. 아. 근데 입히면은 고기 안 나오면 죽는데. 멀고 먼 여정이구만. 좋아. 잡아주고. 고기 나와라, 고기. 뮤턴트에서 나오겠지, 뮤턴트에서. 여기서 아까 고기 나왔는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여기서 이제 불 지나가면 되고. 그냥 내려오면은 올라가죠. 아, 뮤턴트 이거. 도망가. 오케이, 여기죠? 곡괭이가 있었어, 여기? 곡괭이. 아, 이거! 야, 이게 세 번째네. 곡괭이 있네. 그래, 여기네요, 여기. 오케이, 세 번째 곡괭이. 좋아. 그 다음에 이제 돌아와서. 근데 4개를 더 모아야 돼, 4개. 곡괭이 4개는 또 어딨지? 4개. 4개가 더 필요합니다. 어휴. 일단 저장.